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햇님이당입니다. 오랜만에 제가 이렇게 목소리를 밝게 해서 또 찾아왔죠. <laughs> 그동안 ASMR도 많이 많이 좋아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거는 우리 지은이가 스토어팜으로 구매해준 물품이에요. 여러분, 요즘 스토어팜으로 구매 진짜 많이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선 제가 판매하는 물품 또 보여드릴게요. 제가 헤어핀도 또 가지고 왔는데 쿠로미 헤어핀이 이렇게 생겼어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귀여운 쿠로미 헤어핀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소개해드렸던 마이 멜로디라던가 시나모롤 헤어핀 이런 것도 있는데 이런 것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나씩 뜯어보고 있는 중이랍니다. <laughs> 이렇게 생긴 귀염둥이 시나모롤이래. 요거는 마이 멜로디 헤어핀도 있고, 그리고 시나모롤하고 제가 다 보여드릴 거예요. <laughs> 이렇게 뿌시락 거리는 요런 소리도 같이 즐겨보시라고. 요거는 시나모롤 헤어핀 이렇게 있고요. 요것들 다 스토어팜에서도 구매 가능하시니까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얼른 얼른 가셔서 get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인기가 정말 많아요, 여러분. 이거 인기가 너무 많아서 진짜 당근마켓, 스토어팜, 카톡 할 거 없이 잘 나가는 아이들인데요. 요거는 마이 멜로디 이렇게 쌍으로 구매 많이 해주시고요. 이렇게 귀엽게 생긴 집게핀입니다. 요런 친구들도 있고 또 이렇게 귀여운 <laughs> 시나모롤 미니 집게핀도 있습니다. 쿠로미도 같이 여기에서 보여드릴까요? 쿠로미야 다시 나오거라. 짜자자자잔. <laughs> 귀엽게 이렇게 또 짠해줬죠. 이렇게 예쁜 우리 친구들이 있으니까 이런 아이들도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요것뿐만 아니라 저 귀여운 거 되게 되게 소품 많이 팔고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지금 소품 준비하고 있는 단계여서 아직 그렇게 엄청 막 소품샵처럼 그렇게 거대하게 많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예쁜 물품들 가지고 오려고 열심히 발품 팔아서 데려오고 있으니까요. 많은 구매 부탁드릴게요. 좀 서론이 길었고 <laughs> 우리 지은이 물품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는 지은이가 2만원어치 구매를 해줬어요. 너무 고맙고 반모 중에 있습니다. 지금은 받지 않고요. 요거는 어린이날, 어른이날 <laughs> 그리고 가정의 달 기념 간식으로 이렇게 달달구리한 사탕 챙겨보았고요. 그리고 2만원어치 구매를 해줘서 이렇게 금액대별 선물을 넣어주었는데 지은이는 요런 귀여운 색연필 제가 챙겨보았고요. 그리고 또 쿠폰을 다 모았어요. 쿠폰을 다 모아서 이렇게 챙겨드립니다. 이거 너무 예쁘죠? 이것도 스토어팜에서 판매하고 있는 친구고요. 이거는 카톡에서 판매하고 있는 친구예요. 이거는 몇 세트 안 남아서 제가 이렇게 예쁜 아이들로 챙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몇 세트 안 남아서 요거는 구매 원하시면 진짜 얼른 오셔서 구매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붙여드리고 요거는 뭘로 붙여줄까? 우리 귀엽게 생긴 요런 친구로 마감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laughs> 예쁘게 마감해 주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구매해준 물품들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요 아이들은 요렇게 세 뭉텅이로 완성이 되었다. 요거까지 네 뭉텅이가 되었다. <laughs> 요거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구매해주신 물품들 보여드릴 건데요. 짜자자자자자자자자잔 요렇게 많이 구매를 해주셨어요. 우선 첫 번째로 보여드릴 거는 쿠키 안에 로미 있다. 이렇게 두 세트. 그리고 요거는 체리 로리타 로미. 요거 귀엽죠? 로미와 그 멍뭉이의 레스토랑. <laughs> 요거는 저희 집 강아지를 요렇게 모티브로 해서 저랑 강아지를 요렇게 표현한 그런 스티커가 되겠고요. 요거는 제가 네일 아트를 좋아하잖아요. 그게 모티브가 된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경찰 로미, 요거는 카페 알바 로미, 그리고 요거는 파스텔 냥냥뽀송 인형 로미, 로비어죠? 죄송합니다. <laughs> 요거는 키치 냥냥뽀송 인형 로비어, 요거는 체리 로리타 인형 로비어. 다 귀엽죠? 요거는 곰돌이 애니멀 마법소녀 인형 로비어까지 이렇게 완전 푸짐하게 구매를 해주었어요. 우리 로비어는 로비어끼리 넣어주고 로미는 로미들끼리 넣어줄 건데요. 여기서 또 나누어서 요렇게 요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두 가지씩 나누어서 넣어드리는 이유가 가다가 혹시나 그럴 일은 없겠지만 제가 수복 마무리가 여기서 끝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그럴 일은 없겠지만 혹시나 파손되면 속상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우선 나누어서 넣어드릴게요. 동송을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요거는 관람차박 TT예요. 제 신상인데 너무 귀엽죠? 이렇게 귀요미로 마감. <laughs> 이왕이면 우리 지은이가 구매 안 한 물품으로 마감을 해주려고 해요. 또 새로운 친구들도 구경하라고. <laughs> 이렇게 한 뭉텅이 완성되었고요. 그리고 다음으로 또 로비어 포장이 되겠습니다. 이 친구들은 이렇게 귀여운 아이에다가 넣어줄 건데요. 여기에다가 쇽 하고 넣어줄게요. 이렇게 넣어서 이번에는 흑임자로 마감을 해줄 건데요. 이것도 지금 스토어팜에서 제가 판매하고 있는 친구죠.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흑임자 애착 인형, <laughs> 흑임자 파자마 애착 인형인가? 아마 그렇게 등록이 되어 있을 건데 흑임자로 검색하셔도 나오니까 우리 귀요미 스토어팜에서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 보여드릴 친구들은 우리 로미 친구들 넣어드릴 건데요. 로미 친구들은 이렇게만 우선 넣어드릴게요. 이것도 4세트 준비해 보았고요. 요거는 여기 봉투에다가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 지금 흑임자 랜덤 박스도 판매하고 있고 그 뭐지?
wrapping지 같은 것도 판매하고 있거든요. wrapping지도 정말 많아졌으니까 예전보다는 <laughs> 많은 구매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요거는 뭐냐면 호랑이 탈을 쓴 우리 쿠키인데요. 호랑이 파자마 쿠키입니다. 너무 귀엽죠? 요거 같은 분 도안어예요. 그래서 이렇게 <laughs> 만들어 보았고, 그리고 다음으로는 마지막 친구들이 될 텐데요. 여기는 완전 조금 더 뭉텅이로, 이것도 4개씩 넣으면 되겠다. 이렇게 마지막은 아니고 이게 이제 세 번째 뭉텅이가 되겠죠. 구매 네 번째다. 네 번째 뭉텅이가 되겠네요. 여기 우리 두부 wrapping지에다가 수봉에다가 숑 넣어서 이것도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도 우리 귀여운 쿠키로 마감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쁘게 또 마감을 해주었고요. 그리고 이제 진짜 진짜 마지막 <laughs> 요거 넣어줄 건데요. 이렇게 두 개, 쿠키 안에 루미 있다랑 체리 로리타 루미까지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목소리 출연해주세요. 계속 계속 요청을 해주셔서 이렇게 목소리를 내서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이렇게 하게 되면은 시간이 조금 짧은 요즘 제가 올렸던 ASMR보다는 시간이 조금 더 걸리긴 하겠지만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더 소통하는 느낌도 있고 기분도 좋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목소리를 이번에는 출연해 보았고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매를 해주었고, 아까 보여드렸던 요 아이들, 그리고 간식도 갖고 올게요. 간식하고 이 영수증까지 이렇게 해서 제가 안전하게 우리 지은이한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또 많은 구매 부탁드리고요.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 보시면 되세요. 거기 보면은 자세하게 어떻게 구매하는지 그리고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는지 모두 모두 나와 있으니까요. 참고 부탁드릴게요. 링크도 있답니다. 그러면 모두 이번 시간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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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까지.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모두 안녕.